아무 말이나 해봐.
안녕.
앞으로 열심히 한번 잘 살아보자.
혜준아, 네가 선택한 길은 아주 좋은 길이야. 앞으로도 공격 화이팅!
그동안 수고 많았고 조용히 지내다 조용히 가자.
형, 나 어디 앉아? 중간에 앉아? 너 어디 중간에?
뒤에서 땡기는 거야.
아, 너무 튀라고?
어. 한 마디씩 해. 한 마디씩 해, 여기서부터. 실기부터 한 마디씩 하자.
졸업하고도 화이팅 하자.
자, 좀 하자.
졸업하고도 우리 열심히 살자.
감옥 들어가지 말자.
죽지 말자.
화이팅! 살자 제발.
전대영 나랑 다이 치자.
잠 좀 자자.
졸업한 후에도 우리 우정!
올려 올려 올려.
야, 이거 서태혁 씨 왜 이렇게 빠르냐?
이거 씨 반을 했다 해서 반을.
서태혁 반응 어떻게 한 건데?
뭐야 말랑깽이. 말랑깽이가 뒤로 가. 말랑깽이가 뒤로 가고 최승호가 뒤로 가.
아, 꽉 끼는.
꽉 끼는.
존나 끼는.
뚱 스쿼드.
존나 끼는. 존나 끼는.
여자친구한테 잘하자.
제발 취업하자.
현대공고 3년 동안 고생했다.
아, 기술 명장 돼서 이쁜 여자 거느리자.
3년 동안 고생 많았고 건강하게 지내고 이제 또 이제 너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항상 이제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. <laughs> 아, 마지막인가. 3년간 고생 많았다. 수고해라.
선생님.